안녕하세요, 국민트럭입니다. 와, 그냥 이건 중고차가 아니에요. 새 차입니다. 23년에 50km 탔습니다. 50km. 이제 막 나왔는 차. 와, 포터2 슈퍼캡 프리미엄 풀옵션이죠. 아시죠? 전투범바 달려있고요. 사이드미러에 색상이랑 똑같은 달려있고요. 더 이상 옵션이 들어갈 수가 없어요. 뭐 50km 탔는데요. 뭐 사고도 아예 없고요. 50km 탔기 때문에 이거는 뭐 제가, 와, 한번 보세요. 비닐도 안 뜯었어요. 와, 이거는 뭐, 요거는 나중에 언박싱 하셔서 사가 가셔서 이래 탁 뜯는 기분 아시죠? 진짜. 이야, 한번 보세요. 내비에도 비닐 그대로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다 달려 있고요. 이야, 타이어 상태 새 거고요. 뒤에 적지형 바닥 되어 있고요. 후륜 타이어도 당연히 새 거죠. 따끈따끈한 신상입니다. 요소수통, 요소수 들어가는 타입이죠. 자, 요런 부분들도 나중에 구매해 가시는 분이 탁 뜯으면 기분 좋겠네요. 제작사 내비게이션 다 달려 있고요. 기스 하나 없습니다. 왜, 여기도 비닐 이거 나중에 착 뜯으면 기분 좋은 거 아시죠? 왜, 콘솔 안에요. 출고품 그대로 다 있습니다. 예, 보시면 내비게이션 설명서 다 있고, 여기 서비스 책자하고 다 있을 겁니다. 예, 그대로 다 있고요. 자, 이거는 기아봉에 있는 걸 제가 뜯는 거고. 와, 새 겁니다. 아, 엔진 이상 있으시면 서비스 가시면 돼요. 이야, 좋다. 좋다, 좋아. 경상도 말로 참합니다. 차가 아주 참합니다. 진짜 참해. 이제 내연기관 디젤 차들이 안 나온다는 소식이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신차급 찾으시면 빨리 오시면 될 듯해요. 자, 시동을 끌어볼게요. 와우. 예, 리모컨키, 예비키, 차 출고품 그대로 다 있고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접이식 사이드미러, 크루즈 컨트롤, 운전석 에어백, 조수석 에어백 다 있고요. 핸들 리모컨, 블루투스 다 되죠. 프리미엄 등급에는 다 되는 거죠. 풀 오토 에어컨,
차량 주행 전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네, USB 단자 있고 ABS, VDC 있고 차선 이탈까지 다 달려있는 모델입니다. 썬팅도 요 보시면 루마 좋은 거 해놓으셨네. 와우. 에어컨 나오고요. 자, 뒤에 후방 카메라 정상적으로 작동 다 됩니다. 통풍 시트, 오 좋다. 없는 옵션이 없네요. 자, 신차급 차량입니다. 예, 선바이저 이런 것도 안 됐다. 와, 제가 타고 싶을 정도네요. 오, 50km. 자, 신차급 찾으시는 분 빨리 오셔서 한번 구매하시면 될 듯 하고요. 제가 하체 계속 한번 찍어봐 드려볼게요. 연결해서. 예. 50km 타는 차입니다. 그냥 제가 신차 하체 영상 보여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아, 원가 절감 많이 하셨죠? 원래 여기 뒷타이어 하나 달렸고 앞타이어 하나 달려가지고 여기 원래 달리잖아요. 두 개가 빠졌어요. 아이고 나쁜. 그러면서 여기 후방 부저 하나 달아놨는 게 답니다. 그리고 후진할 때 삐삐삐삐 소리 나게 만들어놓은 후방 부저 하나 달아놨어요. 타이어 뭐 출고 당시 그대로 새 타이어고요. 뭐 당연히 녹은 전혀 없죠. 네. 와, 때깔 좋습니다. 때깔 좋아요. 와, 새거다, 새거, 새거. 쭉 한번 둘러보세요. 그냥 말 그대로 다 새거예요. 다 새거. 그래도 판스프링 6장짜리 꼽혀놨네요. 예. 와, 차 좋다. 차 정말 좋네요. 예, 타이어 다 새거고요. 당연히 기름 새고 이러면은 제작사 AS 가셔서 받으시면 됩니다. 유효기간 아직 많이 있습니다. 와우. 빗길에 한 번도 주행 안 했는 새 차입니다. 새 차.
당연히 사고 아예 없는 차죠. 프리미엄이기 때문에 ABS 모듈, 에어백 다 달려있는 모델이죠. 와, 차 좋네요. 자, 신차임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계속 이렇게 하체 영상 보여드리고 있어요. 키로수 많은 차도 다 올려드리고 있고요. 자, 신차급 찾으시는 분 오셔서 구매하시면 될 듯해요. 자, 이상 국민트럭 매매상사 신부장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해놓으시면 계속 물건 올라가고 있습니다.